안녕하세요. Hi, おはよう, hola, holate, こんにちは, 私は. <laughs> 안녕하세요. 레오나르도 디카 페인입니다. 여기는 작업실이고요. 난 켜봤습니다. 안녕. 지금 우리 어머니가 바쁘실 수도 있는데,
응, 아들.
어머니, 그 혹시 지금 좀 바쁘나?
아니, 안 바쁘다, 왜?
그 된장찌개 오늘 하려고 하는데 그거 이제 엄마한테 좀 물어보고 엄마의 레시피로 하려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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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거 도와도 혹시
그럼 막 어떻게?
일단 필요한 재료를 알려주시고 어떻게 요리 순서대로 하면 되는지를 알려주시면 좋겠어요.
어, 어, 어. 그럼 지금 녹음하나?
아, 찍고 있긴 하다.
그러면은,
그 이후에도 어머니랑 통화를 했고 어머니께서 많이 걱정을 하십니다. 아무래도 적지 않은 충격을 받으신 것 같아요. 내 요리하는 모습에 너무나도 걱정을 해주시네. 그리고 방송에도 뭐 끝낼 때 뭐 그렇게 끝내냐고. <laughs> 오늘도 잘할 수 있겠지. 해보자. 엄마 사랑해. 잘하고 싶다. 잘하겠다. 잘할 수 있겠지. 아직 안 해봤으니까 그런 거지. 할 수 있다. 오늘도 뭔가 먹을 수 있는 먹을 만한 요리를 만들기를 엄마가 그렇게 친절하게 알려줬는데 와이야. 아니다. 이해가 안 되네.
스튜디오에 있는 거 아니야?
그렇겠죠. 여기 없으니까. 근데 왜 내 모든 것을 제일 중요한 걸 찾으러 갑니다. 그게 없으면 저 진짜 그냥 합니다.
<laughs> 우리가 먹어야 되잖아. 우리가 먹어야 되잖아. <laughs>
아, 근데 기억이 나긴 나는데. 네 분한테 이렇게 드릴 거예요. 형도 이제 포함해서.
나는 촬영에 대해서 안 돼. 난 먹으면 안 돼.
따따!
감자 그때 다 썼어요?
응.
어떤 게 좋은 건지 잘 아니까 한번 골라보세요.
양파는 일단 알이 좀 단단하고 무르지 않는 게 중요해요. 이 친구로 하겠습니다. 감자는 일단 싹이 없어야 되고 단단해야 되고 알이. 이거다.
성장했어.
애기가 된 기분이다. <laughs> 얘들은 도저히 못 먹더라고요. 일단은 야채는 샀고 양파. 느낌적인 느낌으로. 그 양지 국거리입니다. 다산 같은데? 아, 메르치. 찌개 두부는 뭐 그냥 아무거나 하면 되나? 엄청 싼데? 아니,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거 장을 보면은 한 3만 원 이렇게 나오네요. 저는 해먹으면은 싸다 이런 걸 가지고 있으니까 그냥 생각을.
알아.
아, 또 걱정된다. 제가 걱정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 일단 인중, 이마. 지금 모두가 나오고 있어. 바닥 동글동글 보이나? 이 반짝반짝. 어때? 먹어볼래?
두둥.
안 돼도 백방. 지금 다한증 상태 지금 다 비다한증. 뭔가 감시당하는 기분이다. 오늘은 이걸 넣는가 안 넣는가에 대해서. 정말 여기 놔두고 장 봤습니다. 근데 확실히 저번에 헤맨 거보다는 근데 아까 갔던 마트라 그런가? <laughs> 조금 덜 헤맨 것 같은데 긴장되긴 여전히 긴장이 되네. <laughs> 이렇게 또 마무리하면 엄마 뭐라 하겠지. <laughs> 장을 봤습니다. 된장찌개 장을 봤습니다. 제가 어머니의 손은 아니지만 제 손으로 어머니의 맛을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장보기 끝! 이런 걸 우리 엄마가 아마 원하실 거예요. 진정 이제 방송 마무리. 그만. 끝. 네.